읽어보자.
Effective
음. Presentations.
Presentations achieve their objectives and usually bring some benefit and learning to all the people involved in them, whether presenters, audience, or tutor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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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게 동사는?
Achieve.
음, achieve. 자, 또 있나?
Bring.
Bring. 자, 효과적인 발표는 발표 이제 복수니까 여기 지금 s를 안 붙인 거야. 그 다음에 achieve 성취하고 가져옵니다. 이렇게 동사 병렬이고, 자, 그들의 목표를 성취하고, 왜냐면 뭐, 뭔 프레젠테이션을 하면은 목표 전달하고자 하는 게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그들의 목표를 달성하고 보통 bring 가져옵니다. 어떤 혜택, 어떤 이득을 가져옵니다. 그럼 이득과 learning, 학습, 학습이라는 건 배우는 거, 뭔가 얻는 게 있다 이 말이야. 자, 누구에게? To all the people, 모든 사람들에게. 그런데 involved 과거 분사니까 관련돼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자, in them 그것과 관련돼 있는 모든 사람. 여기서 그러면은 이 them은 프레젠테이션이 되겠지. 프레젠테이션과 관련된 모든 사람들에게 어떤 혜택이나 이득을 가져다주고 그들의 목표를 성취하는 것이 효과적인 발표이다. 자, whether 뭐뭐이든 아니든 이런 말이야. 여기서 부사절로 뭐뭐이든 아니든 그게 발표하는 사람이든 관객이든 아니면 교수든 간에 누군가는 어떤 혜택이나 배우는 게, 배우는 게 있다. 이 말이지. 자, 그 다음에
They will also earn good marks if they are
음, 음. Assessed.
assessed.
음, 자, 그래서 동사는
Will earn.
will earn, 그치? 자, 또
Are assessed.
그렇지. Are assessed 수동. 자, 여기서도 이 they, 이 they가 다 프레젠테이션을 말하는 거야. 잘 봐야 돼. 자, 프레젠테이션은 또한 얻을 거예요. 자, 뭐를? 좋은, 자, 마크니까 어떤 이 점수, 평가가 점수가 점수를 받을 거예요. 자, 만약에 그 프레젠테이션이 되니까 assess 하면은 평가하다. 이런 뜻이고 assessed니까 평가받다. 만약에 그 프레젠테이션 평가를 받으면 좋은 점수를 받을 겁니다. 왜냐면 누군가한테 이런 혜택을 줬으니까. 그다음
Presentations need to be interesting and useful to the learning situation, but they can also be enjoyable, even memorable.
음. 음, 자, 동사는
Need.
need 또
Can be.
그치, can be 이렇게 되겠지. 자, 프레젠테이션은 need 뭐뭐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 얘도 목적어 자리니까 명사절이 되게 to부정사의 명사적용법이고, 자, 프레젠테이션은 뭐 할 필요가 있냐면 interesting이니까 흥미를 주는 거지. 그러면 얘도 흥미를 주는 이라는 현재 분사여서 현재 분사는 형용사니까 여기도 형용사, useful, 유용한 이게 두 개가 병렬인 거야. 그럼 프레젠테이션은 흥미를 주고 유용해야 합니다. 자, 누구 어디에게? learning situation, 학습 상황, 학습 상황에 흥미도 있어야 되고 유용해야 된대. But 하지만 그것들은, 여기서 그것들은 또 프레젠테이션이야. 사람을 지칭하는 거 지금 하나도 안 나왔어. 그것들은 또한 enjoyable 즐거운, 얘도 형용사, 즐거워야 되고 또 심지어 memorable 기억이 날 만한 그런 거여야 됩니다. 그다음
You may remember more of the content of your peers'
음, 음,
presentations than the content delivered by the lecturers.
음. 자, 동사는
May remember.
음. 그다음에 또 있나? 어, 또 있, 없네. 없네. 자, 너는 기억할지도 몰라요. 자, 여기서 more는 much, 많이의 비교급이야. 그래서 더 많이 기억할지도 몰라요. 그러면 여기 비교급이 나왔으니까 비교하는 대상, 뭐보다 더 많이 기억할지도 모르냐 이거고, remember of가 뭐뭐를 기억하다 이 말이야. 그래서 목적어 content가 온 거야. 자, 내용을 더 많이 기억할지도 몰라요. 뭐의 내용? Your peer, peer 하면 동료거든. 그럼 동료들의 presentation, 뭐 발표를 더 많이 기억할지도 모릅니다. 뭐보다? 내용보다. 자, delivered니까 과거 분사, 전달되는 내용보다. 누구에 의해서? lecturers, 어떤 강사, 강사가 나와서 전달하는 것보다 친구가 하는 게 더 기억이 잘 될지도 모르겠다. 그 다음.
You may also remember the content of your own presentations more than the content of lectures you have attended.
음. 음. 그렇지. 자, 너는 동사 찾아볼까?
May remember.
그치. May remember. 그 다음에 또 있다.
Have attended.
그렇지. Have attended. 자, 요거 먼저 보면은 얘 지금 얘는 lecturer, lecture에다가 er 붙여서 사람이 된 거고 얘는 그냥 lecture야. 그 얘는 그냥 강의, 얘는 강의하는 사람. 이거 모양 잘 봐야 돼.
자, 너는 또한 기억할지도 몰라요. 뭐 내용을, 뭐의 내용? 너 자신의 프레젠테이션을 more, 얘도 more도 much처럼 더 많이 기억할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more이니까 뭐뭐보다 더 많이, 뭐보다 더 많이 기억할지 모르냐? content, 내용보다. 자, 강의의 내용보다. 너가 참석했던 강의. 그러니까 내가 참석해서 들었던 강의보다 내가 한 거는 당연히 더 잘 기억하겠지. 그다음.
This may be because of the anxiety levels associated with presentations and the amount of preparation and rehearsal time needed for the content to be developed.
음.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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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동사는
May be.
May be. 이거. 음. 또 동사 있나?
Needed.
자, 여기서는 이 needed가 동사가 아니야. 얘 과거 분사로 쓰였어. 여기 잘 봐야 돼. 문장이 긴데 지금 동사가 하나밖에 없어. 자, 이것은 뭐일지도 모르겠네요. 자, because of니까 뒤에 전치사, 그러니까 명사가 나와야 되잖아. 뭐 때문일지도 모르겠다라고 한 다음에 자, 명사가 anxiety level and the amount 이렇게 병렬로 이루어진 거고 나머지는 다 수식이야. 자, anxiety 불안의 높, 뭐 불안의 정도잖아. Associate, 자, 여기 잘 봐야 돼. Associate with 뭐뭐와 관련된 이런 뜻이고 그러니까 associated 과거 분사 뭐와 관련된 프레젠테이션과 관련된 불안감의 높, 높이와 amount 양인데 뭐의 양이냐면 presentation 그 연, 아 preparation 연습 연습과 리허설 time 준비해서 리허설 한번 해보는 거지. 리허설 시간의 양. 그런데 needed 필요했던 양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런데 뭐에 필요해? For the content 내용. 내용이 자, 여기 잘 봐야 돼. 여기서 이 for는 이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고 얘가 to부정사야. 그러면 need 필요하다. 이 need만 봤을 때는 동사잖아. ed가 붙어서 동사는 아니지만 need는 목적어를 항상 데리고 와야 되지. 목적어가 여기 있는 거야. 자, need 필요하다. 그런데 자, 이 content 내용이 develop 발달하는데 내용이 스스로 발달하는 게 아니라 발달이 되는 거잖아. 그래서 여기 지금 수동태 to부정사임에도 불구하고 수동태를 쓴 거야. 그래서 뭐가 뭐뭐 되기에 이렇게 해석이 된 거지. 내용이 발전되기에 필요한 시간, 필요로 되는 시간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동사는 하나도 없고 얘만 동사야.